네, 다시 오늘 한때 7만 달러를 넘었던 비트코인이 연준 제롬 파월 기자회견 후에 조금 내려왔는데요. 네, 파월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 올해 지나고 내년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정말 크게 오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왜 그런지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라루나 권도형의 2억 달러 비트코인 얘기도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요. 7만 불을 넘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더니 다시 좀 내려왔죠. 지금 내려와서 6만 8천 불 뭐 이런 수준인데, 미국 시간으로 12일 수요일 연준 금리 발표가 있었죠. 자, 금리 발표 전에 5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좀 낮게 나오면서 연준이 조만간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커졌다, 이런 기대 심리가 나왔고, 그런 영향이 겹쳐지면서 네, 비트코인도 한때 7만 불을 이렇게 넘었던 걸로 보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상황을 보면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해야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자, 금리를 높게 유지하고 내리지 않는 상황에서 작년 말부터 올해 현재까지 뭐 엄청나게 올랐죠. 그렇지만 금리를 내리게 되면요, 그만큼 투자 자산에 돈이 더 들어오게 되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도 당연히 플러스가 된다고 봐야 할 겁니다. 7만 불 좀 넘었다가 지금 가격 6만 8천 불, 자, 이런 수준으로 살짝 내려온 건데 아직 금리 인하할 이 준비가 돼 있지 않다, 뭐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좀 다시 내려온 걸로 보입니다. 금리 결정을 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위원들이 네, 금리 전망을 한 걸 보면요, 이게 그 금리 전망을 한 건, 그 표인데요. 금리 전망을 한 걸 보면 2024년 올해 금리를 한 번도 내리지 않을 걸로 본다, 이런 사람이 이 19명 전체 위원 중에서 한 번도 내리지 않을 걸로 본 사람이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4명이고요. 19명 중에서요, 올해 0.25%포인트씩 두 번 금리를 인하할 걸로 본다 하는 사람이 이렇게 몇 명이냐? 8명입니다. 그러니까 총 19명 중에서 8명이 두 번 금리 인하할 걸로 봤고, 7명은 한 번만 인하할 걸로 봤고, 4명은 한 번도 인하하지 않을 걸로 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자, 결론적으로 이 11명, 19명 중에 11명이 한 번만 내리거나 안 내릴 걸로 본 게 됩니다. 자, 11명 중 4명은 심지어 한 번도 안 내릴 걸로 이렇게 봤죠. 3월에는요, 이 조사를 했을 때 4명이 아니라 2명만 올해 한 번도 안 내릴 걸로 본다 이렇게 봤었는데 이 2명에서 4명으로 늘었습니다. 종합해보면 금리 결정하는 위원들 중에서 절반이 조금 넘는 다수가, 네, 절반이 조금 넘는 다수가 올해 많아야 한 번 금리를 내릴 걸로 봤다는 얘기가 됩니다.
파월은 그래서 아직은 연준이 금리 내릴 자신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 부정적으로 받아들였고 그게 반영이 돼서 비트코인 가격도 살짝 내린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금리 결정하는 FOMC 위원들이 내년 금리 인하 전망을 한 걸, 그걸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요겁니다. 다시 아까 그 그래프죠. 요게 내년도입니다. 아까 이게 2024년 올해 거고요. 요게 내년도 건데요. 내년도 전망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이렇게 쭉 포진을 하고 있죠. 많은 숫자가. 보시면요. 자, 19명 중에서요. 9명이 0.25%포인트씩 금리를 한 번씩 내린다고 치면 5번 내릴 걸로 봤고요. 그리고 2명은 6번을 내릴 걸로 봤고요. 그리고 1명은 7번을 내릴 걸로 봤고 10번 내릴 걸로 본 사람도 한 명이 있습니다. 물론 0.25%포인트씩 매번 내리는 건 아니고 한 번에 1%포인트 이런 식으로 왕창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빈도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하여튼 내년에 금리를 1.25%포인트 이상 내릴 걸로 본 위원이 압도적 다수인 13명이나 됩니다. 정리해보면 올해 한 번 내릴 가능성, 올해 한 번 내릴 가능성이 현재는 가장 높고 물론 두 번 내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내년엔 빈도로 보면요, 5번 이상, 금리 인하 폭으로 보면 1.25%포인트 이상 이렇게 내릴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겁니다. 금리를 인하해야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금리를 인하하면 더 많이, 더 빨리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길게 보고 갑니다. 자, 잭이 아니죠. 권도형 비트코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권도형의 테라폼 랩스가 45억 달러 수준의 추징금과 벌금을 내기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권도형, 테라폼 랩스 둘 다 다시는 코인에 손대지 못하게 금지한다, 코인 사업에 손대지 못하게 금지한다, 그런 내용도 들어있는데요. 권도형도 테라폼 랩스도 그렇게 하겠다고 합의를 했습니다. 자, SEC에서 법원에 이런 내용의 합의문을 제출을 했고 이제 담당 판사가 받아들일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판사가 받아들이더라도 45억 달러라는 추징금과 벌금, 실제로 SEC가 이 돈을 받아낼 가능성 매우 낮아 보입니다. 먼저 그 얘기를 하고 권도형 비트코인 얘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요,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자, 이 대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번 합의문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진다고 해도 45억 달러라는 추징금 벌금의 많은 부분은 받기 어려울 거다. 테라폼 랩스는 1월에 파산 신청을 했고, 그래서 테라폼 랩스 파산 청산 과정에서 그 돈 대부분이 이 45억 달러라는 돈 대부분이 무담보 채권으로 간주가 될 거고 간주가 될 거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회사 망해서 청산하는 마당에 45억 달러 내기로 합의한다고 해봤자 없는 돈을 만들어서 낼 수는 없는 것일 거고 불량 채권이 될 걸로 보인다는 그런 얘기로 해석이 되는데요. 지금 파산 절차에 있는 테라폼 랩스의 CEO, 현재 CEO가 아마니라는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이 재판 과정에서 한 얘기를 보면요. 지금 남아있는 테라폼 랩스의 자산은 달랑 1억 5천만 달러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45억 달러 추징금 벌금 받아내기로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 남아있는 회사 자산이 달랑 1억 5천만 달러 이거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요. 이번 합의에 이 권도형 개인한테 8천만 달러 벌금을 내도록 하는 내용이 들어있고, 권 씨가 또 테라폼 랩스 파산 재단에다가 회사 측에다가 2억 430만 달러를 이체해야 한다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권도형은 파산재단에 2억 430만 달러를 보내라 이렇게 했고 권 씨가 동의를 했다는 얘기죠. 자, 그 얘기는 지금 권도형 개인이 현재 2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SEC가 파악하고 있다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